반가 반가 반가워요. 오늘 날씨가 무진장 덥네요. 어, 영상 두 개 찍으려고 그러니까 힘들어 죽겠어. 아까 에스 오백 하고 난 다음에 누가 파는 차가 있더라고. 이거 전지수 팀장이 파는 차입니다. 지수가 파는 차 리뷰해드리겠습니다. 전지수 전화번호 넣어주세요. 여기다가. 내가 판 게 아닙니다. 엑스 세븐이네. 어, 이게 얼마냐 하면은 전지수한테 물어봐. X seven 대박 났잖아. 페리 되고 나서. 어, 아까 전지수 팀장이 나한테 무, 문의가 왔더라고.
아니에요.
이거 풀 체인지냐 그러더라고.
뭐래요?
페리잖아. 어, 그러면 이게 언제 이게 신형으로 나왔냐 그러더라고. 그래서 내가 그랬어. 이건 일 세대다. 신형이 아니다. 이건 일 세대다. 원래부터 나온 거야. 모델 체인지가 안 된 거지. 그랬더니 전지수가 그러더라고. 멋있다 그러더라고. 디피이 모델이잖아. 내가 어떻게 디피이 모델인지 알았는지 알아?
어떻게 하셨어요?
M은 안 나와. 요즘 구하기가 어려워.
아, 그래요?
전지수 실력으로는 M을 못 구합니다. 디피이는 전지수한테 가시면 돼요. M은 내가 구해드릴게요. 자, M이랑 디피이랑 보면 있잖아. 이쪽이 우락부락해. 그럼 M이야. 근데 이거 보잖아. 밋밋해. 그럼 디피이입니다. 그냥 밋밋하잖아. 그러니까 디피이입니다. 저기 파란색 뭐 하나 들어가잖아.
네.
그래, M입니다. 고객님한테 있잖아. 골프채는 못 드리는데 하키채 하나 드렸어. 하키채 보여? 재미없어? 디젤 모델, 가솔린 모델 있잖아. 요거는 가솔린 구해드렸네. 어, 야, 색깔 맞춰드렸어. 모카 시트. 어, 특별하게 전지수 팀장이 엘지 오엘이디 이거 빨래판 된 거 이거 선물해드렸습니다.
네.
이것도 전지수 팀장이 서비스로 드린 거예요.
아, 전지수가 서비스가 좋네요.
어, 핸들도, <laughs> 핸들도 전지수가 서비스로 드린 거예요.
어, 네.
여러 사람 탈 수 있게 전지수가 칠 인승으로 서비스해드린 거예요.
네. 아, 전, 원래는 이 인승인데.
원래는 이 인승으로 하는 거예요. 어, 원래 이 인승인데 뒤에는 다 전지수가 서비스로 해준 거예요. 그리고 요거 파노라마 선루프 있잖아.
네.
그것도 전지수가 서비스로 해준 거예요.
진짜요?
어, <laughs> 진짜 서비스 좋지.
대박이다.
진짜 서비스 좋죠.
진짜 우리 서비스 너무 좋.
근데 썬팅은 안 해줄 것 같습니다.
네.
보니까. 어, 어, <laughs> 서비스가 너무 많기 때문에.
썬팅은 또 안 해주고요.
대신에 전지수가 이거 해줬네요. Wrapping 해줬습니다.
랩핑까지 해줬어요?
어, 이거 wrapping 해줬어요. 이거, 어, 봐요. 서비스가 많이 좋기 때문에 전지수가 해준 거는 이거 하나 해줬습니다.
네.
롤렉스.
롤렉스까지 해줬어요?
<laughs> 롤렉스, 롤렉스 두 개 해드렸어요.
서비스를. 오늘 악플 많이 달릴 것 같은데요.
오늘 <laughs> 영상 올리지 말자. 아, 전지수 전화번호를 넣을까 말까? 아니, 넣어줘. 아, 알겠습니다. 대충 해!